베이직스 2024 베이직북 14는 가성비와 실용성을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 첫째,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어디에 두어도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으며 학생과 프리랜서에게 최적입니다.
Artlist.io.
둘째, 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두께로 휴대성이 뛰어나 출퇴근이나 외부 작업 시 부담이 없습니다. 셋째, 셀러론 N시리즈와 8GB 램, 256GB SSD의 조합으로 기본적인 작업을 매끄럽게 수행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넷째, 눈부심 방지 코팅과 적절한 시야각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구매자들은 기대 이상 뛰어난 성능과 깔끔한 디자인에 만족하며 초등학생부터 대학생까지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